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늘도 어, 멤버분께서 댓글이 있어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어, 이거는 뭐에 대한 어, 댓글이냐면, 제가 그 얼마 전에 어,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뭐냐면 미국에서 이제 쉐어하우스를 사는 거는 별로 조, 좋은 생각이 아니다, 뭐 요런 생각을 어, 담은 저의 그런 영상을 만든 적이 있거든요. 어, 그게 이제 영상 몇이었냐면은, 음, 시즌 일의 제육백칠십삼 화에서 미국에서 쉐어하우스 살면 렌트비 줄어서 마냥 좋을까요? 라는 주제로 이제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댓글이 있으신 거예요. 근데, 어, 영상 보신 분은 잘 알겠지만 저는 그 영상에서 뭘 하고, 뭐라고 말했었냐면, 미국에서, 어, 가족이 아닌 남이랑 이제 쉐어하우스를 하면서 사는 거는 좋은 생각이 아니다, 안 그랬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요분 같은 경우는 괜찮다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괜찮다라고 하는 의견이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왜 안 괜찮다라고 했는지 조금 더 부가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을 들어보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번, 이번 한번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읽어봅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 이 영상에 대한, 저 이 영상이랑 하면 그 제가 예전에 올렸던 시즌 일 제, 어, 육백칠십삼 화를 말하는 거죠. 자, 육백칠십삼 화의 영상에 대하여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추가적인 저의 생각을 첨부하겠습니다. 별로 영상 올릴 만한 가치가 없는 것 같지만 미국 가실 다른 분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메릴랜드에 있는 한 큰 학교에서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옥수수밭과 농장 한가운데, 한가운데 같이 월세가 정말 저렴한 곳이 아니면 쉐어하우스도 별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 admission 받고 나서 학교 근처로 이사가기 전에 페이스북이나 캠퍼스 내 기독교 단체 혹은 주변 미국 교회에 미리 컨택했었습니다. 미국 교회 리더가 소개시켜줘서 교회 다니시는 분이 잘 거주하시고 있는 쉐어하우스에서 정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착하면서 가구들 구매하는데도 도움받았었던 기억이 납니다. 미국인 기독교인 분들도 경우 이런 방식으로 종종 쉐어하우스 구하는 경우도 봤습니다. 미국 쉐어하우스 살면 다른 단점 중 하나는 미국 집의 방들은 방음에 정말 취약한 구조를 목조주택, 어, 지니고 있습니다. housemate 잘못 만나게 된다면 좀 힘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험상 유럽 집들이 미국 집들보다 더 오래되었지만 방음이 더 잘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미국 떠나기 전 한국 회사 다니면서 돈을 모으는 기간을 최대한 줄이는 게 좋겠다는 생각에 첨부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요분 같은 경우는 지금 쉐어하우스를 미국에서 구한 적이 있는데 굉장히 좋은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원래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경험, 경험이 있다면 그것을 긍정적으로 경험하겠죠. 반면에 안 좋은 경험이 있다면 이제 안 좋은 어, 식으로 생각을 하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제 주변에 이제 아는 분이 있, 있는데 어느 날 좀 이렇게 발작을 했어요. 이렇게 좀 이렇게 정신 발작을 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왜냐면 인간의 뇌는 어, 뭔가 이제 충격적인 사건이나 뭐 그런 일을 경험하면은 이게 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발작을 했을 때 다른 분이 그걸 봤어요. 근데 그분도 그분의 남편이 그런 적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분 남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각한 어, 정신 문제로 이어지는 큰 발작이었기 때문에 이제 결국에 정신병원에 가셨거든요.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아는 사람이 발작했을 때 과거에 자신의 남편이 정신병원에 갔던 그 트라우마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발작이 일으, 일으키는 사람 봤을 때 무조건 어, 정신병원에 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 사람이 정신병원에 갔었습니다. 근데 별일 아니었어요. 한, 아, 몇 주 만에, 한 이 주 만에 퇴원을 하고 어, 별일 없었, 없었는데 본인의 어떤 트라우마를 바탕으로 그렇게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괜히 정신병원 가서 돈만 엄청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해서 정신병원 가서 돈을 많이 쓰셨더라고요. 몇 천만 원 나왔더라고요. 그럴 필요 없었는데, 그리고 다른 분 중에 이제 과거에 지인 중에 그런 발작을 했다가 잠깐 눕혀놨더니 어, 괜찮아진 사례가 있, 있으신 분이 듣더니 아, 쓸데없이 정신병원에 전화해가지고 괜히 입원 수속 밟고 하다가 몇 천만 원 나왔다 하면서 뭐하러 그랬냐 쭈쭈쭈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은 이렇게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하는 경향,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의 의견을 들어봐야 되고, 그래서 우리 인생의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실리콘밸리 대기업에서도 그래서 경험이 많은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학벌이 좋은 사람보다 실리콘밸리 대기업들은 경험이 많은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경험으로 인간은 판단하는 경향, 경향이 있고, 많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분의 경험을 그래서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자, 어떻게 쉐어하우스를 구했고 어떻게 문제없이 지냈냐 보면은 교회를 통해서, 자, 미국 교회의 커넥션을 통해서 쉐어하우스를 소개해줬습니다. 소개받았습니다. 근데 같이 쉐어하우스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미국 교회 리더가 소개를 시켜주고 교회 다니시는 분이 잘 거주하고 있는 쉐어하우스에서 잘 정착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굉장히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믿음이 좋은 어, 그런 훌륭한 사람을 잘 소개받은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케이스 있다는 걸 알려드려 봐요. 하지만 제가 어, 예전에 쉐어하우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던 이유는 뭐냐면 어, 세상에는 별 이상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죠. 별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는 어, 마약이 합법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대마초 같은 거 피다가 걸리면 경찰에 잡혀가고 감옥에 가죠. 깜방 갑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미국, 물론 미국도 심각한 그런 마약들은 이제 법으로 단속하기도 하지만 대마초 정도는 미국에서는 합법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대마초 피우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룸메이트로 그런 사람 만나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중독이잖아요. 그래서 그 맨날 옆방에서 혹은 같은 거실에서 대마초 피우고 있으면 어, 굉장히 그 본인은 안 피우고 싶은데 영향이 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미국에는 다양하고 이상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이제 아무나 아무나 이제 쉐어하우스 하면 안 된다는 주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분처럼 성실하고 훌륭한 사람을 만난 경험이 있다면은 추천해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좋은 경험이 있어서 그런 건데, 자, 그럼 저는 이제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했는지 알겠죠? 저는 미국에서 가족이 아닌 남과 이제 집을 공유하다가 안 좋은 일을 겪은 적이 있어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다녔던 박사과정에 이제 있는 학교는 어, 기숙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인들이 처음에 그 학교로 오면은 학교 기숙사를 들어와요. 그래서 이 기숙사 안에서 한인들끼리 똘똘 뭉쳐서 사는데, 이제 저는 그때 이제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한인들끼리 서로 이제 형, 동생, 뭐 언니, 누나 하면서 지내는데 프라이버시 개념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프라이버시에 좀 민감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학교 기숙사를 싫어했던 이유는 나중에 이제 한국 사람들이 서로 친해지면은 형 누나라는 거죠. 언니 오빠라는 거죠. 그래서 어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적 있지만 이제 뭐 예를 들면 아침 한 여덟 시에 일어나서 아침 먹으려고 하는데 계란이 없어요.
계란이 없으면, 저 같은 경우는 계란이 없으면 안 먹습니다. 왜? 냉장고에 계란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뿔싸 계란이 떨어졌네. 오늘 계란 후라이 먹고 싶은데 아, 못 먹네. 뭐 내일 먹지. 저녁에 장 보자. 이런 마인드거든요. 그런데 예, 그 한인 기숙사, 그러니까 기숙사에 사는 한인들이 대부분 어떤 마인드였냐면, 아침에 계란 떨어지면 옆집, 앞집, 뒷집에 한국인 형 누나들 사니까 가서 똑똑똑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 누나, 언니, 오빠 하고 이렇게 똑똑똑 한 다음에 아침에 서로 아마 머리도 안 감고 옷도 안 입고 있는 상태에서 잠옷 입고 있겠죠. 똑똑똑 한 다음에 계란 두 개만 하고 이렇게 빌려줘 합니다. 빌려가면은 안 갚아요. 빌려간 다음에 다음날 장 봤을 때 두 개 빌려갔다고 두 개 갚는 사람 없어요. 안 갚아요. 그러면서 빌려달라고 합니다. 아침에 이러면 되게 귀찮아요. 귀찮습니다. 이렇게 프라이버시 없는 삶 너무 귀찮아요, 저는. 그래서 남과 막 뭔가 공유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일단 그런 경험들이 있고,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는 좀 친해지잖아요. 그러면 노크도 안 하고 들어온 사람이 있습니다. 노크도. 노크도 안 하고 들어와서 어 그냥 가져가면서 어 나중에 갚을게 하고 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서울의 문화는 아닙니다. 저는 서울에서 나고 자란 사람이라서 좀 프라이버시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온 사람들이 좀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프라이버시 개념이 없어요. 노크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정말로. 배울 만큼 배운 박사과정이라 박사과정 와이프라는 사람들이 배울 만큼 배운 사람들인데 남의 집 들어갈 때 노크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하다는 거죠. 어, 지방에서는 그러나 봅니다. 근데 제가 그런 것들을 accept 할 수가 없는 어, 그런 사람이어서 되게 화가 났어요. 그럴 때. 아시겠죠? 그래서 남과 뭐를 이렇게 공유하는 걸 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인 모임 할 때 항상 힘들었던 것들이 뭐냐면 뭐 그런 거예요. 그 기숙사에서 가든을 빌려줍니다. 가든. 그래서 뭐 한 학기에 어 뭐 요즘은 올랐을지 몰라도 당시에는 한 학기에 한 오십 달러 정도만 내면은 밭을 빌려줘요. 학교에서. 그래서 거기다가 본인이 이제 상추도 심고 고추도 심고 오이도 심고 해가지고 여름 되면은 마트를 안 가도 될 정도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인들이 이제 그렇게 같이 공동 농장을 운영하면서 뭐 한 다섯 여섯 가, 가정끼리 어 한 십 달러씩 모아가지고 오십 달러 만들어가지고 이 밭을 빌려요. 학교에서, 학교 기숙사에 딸린 가든을 빌려요. 그럼 이제 추수 때가 되면은 이제, 이제 상추랑 뭐 오이, 뭐 토마토 이런 거 같이 추수하는 거죠. 그럼 진짜 귀찮아요. 왜냐면 스케줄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한국의 특유의 문화 있잖아요. 두레와 품앗이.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다 같이 공동으로 상추 따고, 근데 이게 제가 안 가고 싶은 날도 있고 뭐 그런데 안 가면은 굉장히 눈치 주고, 이렇게 뭔가 다른 사람이랑 가족이 아닌 사람들이랑 뭔가 공유할 때 굉장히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래서 어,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건 어떻게 보면 이제 한인 학생이라는 어, 같은 종교가 아닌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죠. 세상 사람들과 있었던 일이고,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과도 어, 부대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자, 님은 다행히 굉장히 좋은 경험을 한 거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안 좋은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음, 그 미주리주라고 하는 주에 음, 그때 잠깐 살 때가 있었는데, 그때 거기에 굉장히 유명한 기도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원에 기도를 하러 갔습니다. 기도를 하러 갔는데 어, 처음에 그 기도원에 한 이틀만 있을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호텔에 예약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기도를 하러 갔는데 거기서 한국 사람을 만난 거예요. 한국 사람을 그 기도원에서. 그래서 그분이 갑자기 자기가 본인이 기도를 해보니까 어, 당신이 여기 되게 잘, 잘 온 생각이 들고, 당신이 여기서 하나님이 좀 더 기도하면서 어, 좋은 어떤 그런 생각을 어, 하나님이 주실 것 같다 이러는 거예요. 그럼 좋은 거죠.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어, 마침 자기가 어, 한국에 출장을 가는데 두 달 동안 자기 집이 비는데 자기 집에서 두 달간 살으라 그런 거예요. 처음 본 사람이. 어때요? 굉장히 어, 좋은 거죠. 믿음의 사람 만난 거죠. 정말로 두 달 동안 어, 공짜로 지냈습니다. 공짜로. 공짜로 지냈어요. 그럼 되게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지금 돌아보면 하나님께 굉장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집에 두 달 동안 공짜로 그 기도원에서 만난 사람 집에서 공짜로 두 달 지냈어요. 그래서 두 달 동안 공짜로 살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다른 어, 남자가 들어오는 거예요. 깜짝 놀랐죠. 뭐죠? 했더니 저는 그 기도원에서 만난 그 한국분, 한국분 남자분이 저한테 두 달 살으라고 한 거고, 요 또 새로 들어온 남자분은 그 사람의 와이프가, 와이프가 들어오라고 한 거예요. 어, 근데 좀 제 상식으로는 누군가에게 자기 집을 빌려주기로 했으면 그 사람한테는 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제, 저희가 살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또 오면 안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누가 온다 그러면 그래도 내 집은 아니지만 저한테 의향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불쑥 두 달간 제가 살고 있는데 불쑥 누가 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불쑥 또 그 사람이랑 또 본의 아니게 그 기도원에서 음, 또 그 사람이랑 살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저로서는 조금 이해하기 힘든 건데, 자, 왜 그랬을까 생각을 해보면, 어, 저의 이제 제가 서울에서 나고 자란 저의 상식으로는 저라면 절대 안 그러거든요. 저희 집을 누군가에게 빌려준다 해도, 뭐 예를 들면 와이프랑 저랑 커뮤니케이션을 잘 못해서 와이프가 또 다른 사람을 한테 빌려주고 싶다고 했으면 원래 빌려주기 한 사람한테 아, 죄송한데 누구 한 명 더 오기로 돼 있는데 괜찮겠지요? 라고 물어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집 빌려주신 분이 자기 집이니까 내 집 내 맘대로 하니까 괜찮다라는 생각이었던 거죠. 그리고 어, 공짜로 살면은 뭐 그 정도는 이해해야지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불쑥 오니까 어, 이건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러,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제 어, 공짜로 빌려주신 집이지만 너무 불편해서 나가게 됐어요. 그 왜 나가게 됐냐면 그 새로 오신 분이 어, 그 어떤 한국의 어, 부산의 유명한 대형교회 목사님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어, 이 집주인 그 여자분이 유명한 대형교회 목사님 아들이고 그러니까 거기 기도하러 오, 오셨다고 하니까 또 빌려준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같이 살았습니다. 근데 이분이 목사님 아들인데, 목사님 아들인데 뭔가 좀 문제가 있었어요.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신앙은 굉장히 좋습니다. 목사님 아들이기 때문에 뭐 마태복음에 무슨 말씀이 있지 물어보면 술술 나와요. 뭐 요한계시록에 무슨 말 있죠 하면 술술 나옵니다. 성경의 달인이에요. 왜냐면 목사님 아들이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성경 교육을 너무 잘 받은 거예요. 근데 이분이 목사님 아들이기 때문에 늘 사람들한테 대접만 받고 사는 거예요. 목사님 아들이니까 목사님한테 대접하러 온 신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대접받고 평생 살아가지고 인간관계가 좀 흠이 있는 거예요. 어떤 흠이 있었냐면 어, 제가 이렇게 장을 봐서 이렇게 뭐 냉장고에 뭔가 이렇게 넣어놓잖아요. 그러면 제가 사온 물건들을, 제가 사온 음식들을 저한테 말도 안 하고 야금야금 먹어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처음엔 좀 참았습니다. 왜냐면 저도 그 기도원에 기도하러 왔고, 그리고 어, 목사님 아들인데 제가 막 싸우고 싶지 않아서 처음엔 참았는데 나중에는 제가 사와, 사온 모든 음식들을 야금야금 먹더라고요. 그리고 자기는 장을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굉장히 열받는 거예요. 굉장히 열받, 열받아가지고 제가 참다 참다가 얘기를 했습니다. 남의 음식을 먹을 때는 허락을 받고 먹어야 된다고. 맛있어 보이는데 좀 먹으면 안 될까요? 라고 했는데 어, 그, 아니, 마-, 맛있어 보이는데 먹으면 안 될까요? 라고 물어보고 먹어야 된다고 제가 그렇게 알려줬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해보면서 어떤 오해가 있었는지 알게 됐어요. 그 목사님 아들이 그 지역 기도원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그 지역에 되게 오래 살았어요. 근데 그 지역이 이제 미주리 주면 바이블 벨트거든요. 바이블 벨트 사람들은 이 복음에 대한 그런 문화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바이블 벨트가 어떤 느낌이냐면 동네에 그냥 나그네가 와요. 그러면 이제 성경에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즉 남편이 없는 여자, 그들에게 잘 대해줘야 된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 목사님 아들이 여기에 혼자 기도하러 왔을 때 사람들이 계속 공짜로 재워주고 음식도 주고 계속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계속 이렇게 공짜로 먹고 살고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너무 복음적이어서 동네가. 그죠? 근데 어, 이분이 이제 그거에 익숙해져서 이제 마음 안에 이제 남의 물건을 먹는 거에 대해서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안 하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이 그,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어, 음식을, 어, 내 음식을 먹을 때는 허락을 맡아라 얘기했더니 아, 자기는 그래야 되는지 몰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당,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저를 형이라고 불렀거든요. 저보다 나이가 어려서. 근데 형이 제 음식을 먹었더라도 저는 뭐라고 안 했을 거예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친구가 그 맨날 그 아는 교회 모임에 가면은 그 과일을 되게 많이 얻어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과일을 이렇게 되게 많이 가져오는데 그거를 이제 너무 많으니까 본인도 감당이 안 되니까 어, 저한테 언제든 먹으라고 막 주는 거예요. 보십시오. 저는 님한테 막 주지 않, 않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마치 제가 신앙이 되게 안 좋은 사람 취급을 받는 거예요. 아니, 남의 음식을 먹을 때 허락을 받고 먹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저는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사람은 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한 커뮤니티에 살다 보니까 남의 음식을 먹고 또 자기 음식을 주는데 굳이 허락을 맡아야 되냐, 이런 마인드에 사로잡힌 거죠. 어쨌든 그렇게 과일이 너무 많-, 넘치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자기 과일 언제든 먹어라, 허락 안 맡아도 된다, 뭐 이런 주의였어요. 그래서, 어, 저는 그 사람한테 이제 저는 특징을 가진 사람들한테 이제 별명을 붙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 사람을 저는 이제 스무디맨이라고 불렀습니다. 스무디맨. 왜 그러냐면 항상 그 사람이 과일을 많이 갖고 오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람하고 같이 살면서 스무디, 과일 스무디를 항상 배 터지게 먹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하여튼 이 스무디맨이랑 살면서 음, 이렇게 너무 사랑이 넘치고 복음이 넘치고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고 막 그러다 보면은 너무 이렇게 남과 이제 소유의 개념, 이게 좀 이렇게 흐릿해질 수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이 성경에 정통한 달인이었어요. 목사님 아들이어서. 그리고 어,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뛰어난 신앙을 가지고 있었지만 십 계명의 열 번째 계명을 지키지 않았죠. 남의 재물을 탐하지 말라. 그렇죠? 남의 음식을 먹을 때는 허락을 맡아야 돼요. 그리고 그 음식을 주거나 안 주거는 주는 사람의 결정권은 주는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내 음식을 본인은 장도 안 보고 야금야금 먹다니요. 내 냉장고를 털어 먹다니요. 그거는 어, 잘못된 겁니다. 아시겠죠? 성경에 그렇게 달인이었지만 남의 음식을 몰래 먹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사람은 죄인입니다. 저도 죄인이에요. 저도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다고, 안다고 하지만 성경에 어딘가에 있는 귀절들을 저도 안 지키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인간은 이렇게 다 조금씩 조금씩 죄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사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긍정적이지 않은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쉐어하우스 하는데 저는 부정적인 의견을 내놨던 거고, 근데 뭐 이 지금 댓글 다신 분처럼 신앙이 뛰어나고 어, 인간성도 뛰어나고 매너도 있는 훌륭한 분과 같이 살아서 좋은 경험이 있다면 또 누군가에게 또 권장하겠죠. 그러니까 사람은 이렇게 자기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제 만약에 제 인생에서 언제 다시 쉐어하우스를 살지 모르겠지만 제가 쉐어하우스를 살 때 어, 정말 인격이 훌륭하고 뭐 신앙적으로 뛰어나고 뭐 이상한 짓 안 하고 뭐 마약도 안 하고 뭐 이상한 짓도 안 하고 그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다면 한 번이라도 저는 누군가에게 좋은 어, 쉐어하우스에 대한 좋은 의견을 얘기하면서 어, 쉐어하우스 해보세요 라고 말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사람은 다양한 경험, 인간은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라라고 얘기를 하고, 하고 싶고, 사실 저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이 채널 하면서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라고. 그래서 사실 예전에는 영상 만들 때마다 앞에다가 인트로에다 항상 얘기했어요. 어, 제 생각엔 절대적이지 않으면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맨날 인트로에 그렇게 넣으려고 하니까 귀찮아가지고 요새는 안 넣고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그 사람 말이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본인이 훌륭한 결정 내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댓글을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